이것도 분갈이 할 거죠, 이것도? 야, 이 피톤치드 안에서 그냥 아주 그냥 죽어나가네, 아주 피톤치드 향해서. 썰프레아도 빛도 아주, 아이고 세상에. 진짜 이제 모양 색깔부터 해가지고, 야, 이거 뭐 할 말이 없네, 할 말이 없어. 예, 야, 빛깔이 아주, 아우, 냄새도 아주, 레몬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화분 분갈이한 지 얼마 됐죠?
지금 2달.
두 달. 좀 더 있어야 팔겠네. <laughs>
아니, 지금.
이거 한 세 달은 있다 팔아야지. 그 완전히 활착하려면. 하여튼 최고 농장. 썰프레아 제일 많은 농장. 뭐 전국에서. 어쩌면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을 수도 있고. 예. 뭐 관심 있으면 문의 주시고요. 예.